미국에서 이제 화웨이의 그, 그 아이티 기술 탈취에 대해서 우려를 했는데, 어, 중국의 많은 기업들이 한국의 이제 기술을 탈취해 간다 그러는데, 과거에는 뭐 중국이 한국보다 기술이 조금 뒤져섰지만 지금은 상당 부분 많이 이제 이미 중국이 한국 기술을 앞지른 것도 많은데요. 이제 그나마 있는 기술마저 중국에 이제 탈취당하면 한국은 정말 이제 설 자리가 없는 것 같습니다. 중국의 기술 탈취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요?
이제 기업하는 사람들이나 혹은 그 분야에 종사하는 사람들 어, 이야기 들어보면 뭐 웬만한 중저급, 초급, 초급, 고급 기술들은 다 중국이 우리보다 앞서 있어요.
예,
중국보다 앞서 있는 기술 몇 개 없어요, 사실.
예, 그렇죠.
근데 그거는 지켜나가야 된단 말이죠. 뭐, 그래서 반도체 기술이라든가, 저 오엘이디 기술이라든가, 뭐 몇 가지 중요한 기술들이 있어요.
예, 원전?
원, 원전.
<laughs> 예, 그 이야기 다 어디로 가요?
자, 우리나라 원전 그만두면 제일 좋아할 사람이 누가 있어요?
음,
중국하고 북한이죠.
예,
우리가 지금 비확산 정책 때문에 우리나라에 핵 만드는 걸 미국이 용인하지 않기 때문에 못 만들었는 거지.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만들 수 있는 게 우리 원자력 기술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 우리 한국의 원자력 기술은 온 세계가 최고의 기술이다라고 인정하고 있고, 그리고 사가고 있고, 아랍에서 다 사가고 있고 하고 있단 말이에요.
예, 원전이 있기 때문에, 예,
이 기술을 갖다가 내버리겠다는 거 아니에요.
예,
한마디로 원자력을 포기한 거는 나는 국가적 자살행위다.
그죠.
뭐 이렇게 봅니다. 도대체 누가 문재인 대통령한테 아니면 문재인 이 정부에 원자력을 하지 말라는 생각을 줬는지 모르겠지만 나는 딱 한마디로 이거는 국가적 자살행위다.
음,
국가가, 정부가 해야 될 일이 뭐고 기업에게 무엇을 기대할 것인가, 이거를 잘 가려서 정부가 정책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정부는 해야 될 일은 꼭 하고 안 해야 될 일은 안 하는 거.
예,
뭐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뭐를 안 해야 되는 것이 보다 더 중요해요.
나는, 예,
근데 지금 우리 현재 정부는 뭐든지 다 하겠다고 하고 있어요. 뭐든지 다 하겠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된다는 거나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예.
지금까지 이제 대책에 대해서, 한국의 그 전략에 대해서 이제 말씀 나누고 있는데요. 지금 주로 이제 중국에 대한 우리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이제부터 좀 미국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사실 트럼프 대통령이 어, 또 한미 에프티에이 그 잘못됐다. 그 다시 하자, 재협상하자 그랬는데 자동차하고 뭐 농업하고 좀 양보를 하지 않았습니까? 어떻게 그 한미 에프티에이 다시 재협상한 다음에 그, 그 후로는 뭐 보도도 안 되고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왜 손해를 많이 봤습니까? 어떻습니까?
아, 물론 뭐 예를 들어서 자동차 같은 데서 미국이 요구하는 안전기준 같은 걸 좀 더 완화시켜줬다든가, 뭐, 뭐 언뜻 보면 그걸 우리가 손해라고 볼 수도 있는데, 이유야를 막론하고 미국 시장을 잃어서는 안 된다.
예. 예, 그렇죠.
아, 우리가 미국의 시장을 중시하는 것은 단순히 자동차 몇 대 팔아먹느냐, 뭐, 뭐가, 뭘 좀 덜 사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미국의 시장과 신뢰를 잇는 나라는 한국이 끝이에요.
예.
어? 우리나라는 모든 경제가 다 미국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 미국이 금융이 제재를 한다면 한국 금융기관 하루아침에 다 문 닫습니다.
예. 예.
그런 국제관계의 역학관계를 우리가 정확히 어, 알아야 돼요.
음.
예? 그러니까 겉으로 나타나면 아 수출이 또 중국이 더 많은데 중국이 우리나라 경제적으로는 더, 그래서 뭐 흔히 뭐 좀 안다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경제는 중국하고 하고 뭐 안보는 미국하고 하대.
예.
한마디로 천둥번개송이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다 한미 에프티에이 해가지고 미국이 적자 났지만 사실은 에프티에이 안 했으면 미국이 보다 적자가 훨씬 더 났을 텐데, 예를 들어 사백억 불 적자 날 거 한미 에프티에이 해가지고 이백칠십억 불밖에 적자 안 났다.
음. 예. 예. 예.
그게 우리나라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미국 에프티씨가 한 이야기란 말이야.
예. 예.
트럼프가 그 정도 모르겠어요. 다 알다. 뭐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그렇게 하느냐. 좀 더 뜯어내야 되겠다. 이게 한국도 살 만큼 됐고 잘 살고 하니까 미국은 말이야 온 나라 다 도와주고 하다 보니까 우리가 오히려 거지가 됐어.
음.
이제 내가 더 조금씩 좀 더, 더 내.
그렇죠.
지금 그런 이야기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대방하고 관계에 있어서 우리가 다 가져오는 게 결코 이기는 게 아니다.
예.
가져오는 것만큼 줘야 된다.
예.
경제는 일방적으로 가져만 오고 주지 않는 경제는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우리가 봐서 생각할 때 에프티에이를 통해서 미국에 보다도 더 많은 흑자를 내고 있다고 한다면은 그 흑자분만큼을 어떤 형태로든지 미국에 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이 관계가 유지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반기업 정서에다가 가업상속 못하게 하고, 그래서 이 해외로 자꾸만 자본이 빠져나가고 이러면 이제 정말 그 걱정이 많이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 어떤 그 대책이 있을까요? 좀 좋은, 좋은 <laughs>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이제 이게 경제, 이게 지금 가장 기본 문제 들어왔어요. 우리나라 경제 문제의 기본은 결국 경쟁력의 문제예요. 한국 경제의 경쟁력이라는 건 말을 바꾸면 기업의 경쟁력이에요. 저는 경쟁력은 오로지 경쟁적 구조에서만 생긴다.
예.
기업하는 사람들한테 제일 물어보면 제일 두려운 게 뭐냐? 경쟁자가 생기는 거다. 그러는 거예요. 경쟁자가 생기는 거다. 그러나 경쟁자가 생기지 않는 기업은 절대로 경쟁력이 생기지 않습니다. 가장 두려워하는 거지만 동시에 기업, 그 경쟁을 통해서 기업은 그 경쟁을 싸워서 이기고 극복하는 과정에서 경쟁력이 향상되는 겁니다. 경쟁적 구조를 보장해주는 경제 시스템으로 우리가 가야 되지 않겠냐 말이에요. 그게 뭐냐? 시장경제 시스템이에요. 시장경제가 바로 그거 하자는 경제예요. 그래서 제가 시장경제에 집착하는 이유가 시장경제주의자라.
예.
뭐 언론이 저를 보고 뭐 한국의 시장경제 전도사다 이렇게 이야기하대. 무역협회장 그만두면서 말이에요. 그만두라 둬서 줬으면 좋겠다는 뭐 요구도 있었지만 내 스스로도 그만두고 싶었던 거. 이 정부 들어와가지고 시장이라는 말을 쓰는 걸 내가 한 번도 들은 적 없다. 어, 들은 적 있어요? 예를 들어서 주택 문제가 저렇게 골치 아프게 나오고 스물세 번이나 정책을 썼는데도 시장에서 수용될 수 있는 정책 또는 시장과 조화되는 정책, 시장의 힘을 믿는 정책, 이런 말 한 번도 하는 적 들은 적 없어요. 시장이 실종이 돼버렸단 말이에요. 그러고도 경제는 잘해야 되겠다. <laughs> 이게 안, 안 되는 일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나는 뭐 정부의 정책, 사고체계, 이념체계 하에서는 경제가 굉장히 어려울 수밖에 없다.
음. 이 시장 경제야말로 성경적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크리스찬으로서 이 시장 경제와 성경적 관점, 뭐 여기에 대해서 혹시 생각하신 거 있으면 좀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기독교적 관점에서 보는 한국의 시장경제, 이런 주제를 가지고 뭐 강연도 하고 글도 쓰고 이렇게 하고 등했는데요.
예.
기독교가 이 다른 종교하고 다른 것은 우리가 유일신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도 있지만 그게 못지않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셨단 말이에요.
예.
이 개인의 자유의지와 하나님의 뜻, 이것을 어떻게 조화시킬 거냐. 이것이 교인으로서 갖고 있는 최대의 고민인 동시에 또 그렇기 때문에 내가 기독교인으로서의 아, 정체성을 내가 느끼는 겁니다.
예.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이 사회주의라는 거는 개인의 자유의지라는 걸 인정하지 않아요.
예.
전체를 위해서 개인은 언제든지 희생돼야 된단 말이죠.
예.
이런 사, 사고방식 아닙니까?
예.
뭐, 좀 밥은 먹여줄 테니까 그 대신 나라 위해서 혹은 전체를 위해서 사회를 위해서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개인의 자유는 구속될 수 있다.
예.
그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이 자유, 개인의 자유로, 자유나 자유의지를 갖다가 무시한다 말이에요. 그런 관점에서 어, 저는 우리 어, 기독교인들이 정말 오늘의 시대, 시대적 의미, 그냥 시간이 흘러가는 그런 시대가 아니고 이 시대가 도대체 무슨 의미를 갖고 있는 거고 거기서 내가 어떤 사고를 가져야 되느냐 하는 것에 대해서 깊이 있게 생각해야 되는데, 우리 기독교인들, 또 특히 젊은 기독교인들이 정말 생각하는 문제에 얼마나 깊이 생각하고 있는지 제가 좀 걱정이 됩니다.
예.
어, 자유와 자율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냐.
예.
우리 유명한 프리드만 교수, 응?
예.
그러니까 선택의 자, 할 자유라고 하는 그 사람의 주저에서 이런 말을 했잖아. 자유보다 평등을 추구하는 사회는 자유와 평등 다 잃는다.
예.
우리가 가지고 누리고 있는 이 자유의 중요성에 대해서 정말 뼈저리게 느껴야 된다. 우리가 이제 혼자 사는 세계가 아니라 글로벌 사는 세계이기 때문에 글로벌한 관점에서 문제를 보는 시각을 가져야 돼요.
예. 예.
내 생각만 가지고 안으로 들여다볼 거 아니야. 눈을 바깥으로 돌려서 세상 세계를 봐야 된다. 온 세계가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느냐. 시장과 정부. 정부는 결코 모든 걸 할 수 있는 만능의 열쇠를 가지고 있는 그런 유능한 존재가 아닙니다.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을 아주 모순된 사고를 갖고 있어요. 정부를 불신하고 미워하면서도 문제만 생기면 정부가 다 해결해라. 정부는 뭐 하고 있냐. 노사 분쟁이 생기면 자기네들끼리 협상해서 타결할 생각 안 하고 빨리 정부가 들어와서 뭔가 해결해 주기를 기대하는 이러한 사고에 젖어 있는데 못 벗어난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과거 집착적인 거. 과거 역사 자꾸 옛날로 눈을 미래로 돌려야 된다. 사회주의 체제가 갖고 있는 문제점, 대한민국의 정체성, 역사성, 요새 많이 문제가 되고 있는데, 뭐 이거 가지고 몇 시간 <laughs> 우리 민주주의 하는 나라죠.
예.
우리는 개인주의 하는 나라, 전체주의 아니에요. 전체주의 하면 이거 반드시 독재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예.
자유주의, 아까 평등보다 자유가 중요하다. 설사 법률로라도 개인의 인권은 인권의 본질적 내용을 침해할 수 없다. 이게 자유주의 국가의 본질, 헌법의 기본 본질적 정신이고, 우리나라 헌법에도 명시되어 있어요.
예.
그런데 뭐 요새 코로나 때문에 말이에요. 뭐 개인의 자유를 뭐 마음대로 그냥 침해하고, 그다음에 시장주의, 뭐 이러한 사상에 깊이 생각을 좀 해야 될 때가 됐다고 생각을 하고 오면서 자유주의 작자 하이에크가 이런 이야기 했어요. 자유주의냐 사회주의냐 하는 것은 가치의 문제가 아니다 말이야. 진위의 문제다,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음.
사회주의는 무슨 좋은 생각은 좋은데 하기 어려운 그런, 그래서 문제가 있다는 게 아니고 사회주의가 가정하고 있는 모든 전제와 가정은 다 거짓말이다. 예를 들어서 인간 내 사회주의 사상 중에 하나, 모든 국민의 삶을 정부가 책임지겠다 하는 거 아니에요. 이리적으로 오천만이면 다 다른 삶을 살고자 원하는데 정의할 수 있느냐 말이에요. 또 그런 걸 할 수 있는 정부의 능력이 있느냐. 사회주의에서는 정부가 가장 현명하고 가장 이성적이고 가장 예견력을 가지고 있고 가장 도덕적이다라고 전제하고 있어요. 그 전제에 적합한 정부는 지구상에 존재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과거의 전체주의 국가들, 뭐 소련이나 나치즘이나 파시즘이나 일본의 군국주의나 다 똑같은 길, 길을 걸었잖아요. 지금 중국이 지금 저렇게 하고 있는데 어떤 길을 걸을 건가? 나는 뻔히 보이고 있어요.
예.
북한이 어떤 길을 걸, 결론이 날 건가? 뻔히 눈에 보이고 있어요.
예.
근데 그것이 우리 눈에 안, 안 보이느냐 말이야. 우리 역사를 왜 배우느냐?
예.
역사가 그런 걸 다 가르쳐주는데 안 배우고 있어. 즉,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건 내가 하는 말이 진정한 기독교인은 사회주의자가 될 수 없다.
예. 예.
지금 우리 목사들 중에서도 사회주의자들이 너무 많아요.
예.
어? 중, 북한 한번 몇 번 갔다 오가지고 반쯤 북한 사상에 젖어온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예.
어, 나라가 이렇게 어렵고 돼가는데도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이런 광고도 이야기 안 하는 사람들, 설교에서 이런 광고도 이야기 안 하는 목사들이 수두룩합니다.
예.
대형교회 목사들 대부분 다 그래요. 이런 걸 보면서 저는 우리 기독교인들이 정말 사상적으로 지금 이 자유주의 사상에 다시 한번 생각을 가다듬어야 될 때가 아닌가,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아, 오늘 시장경제연구원의 김인호 이사장님을 모시고 이 미중 무역 갈등에서 시작된 미중 충돌, 이 현황과 전망, 그리고 한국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느냐, 여기에 대해서 장시간에 걸쳐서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이사장님, 마지막으로 결론으로 한마디만 좀 해주시죠. 만약에 중국이, 미국이 우리 한국으로 하여금 어디 속하라고 강요받는 그런 상황까지 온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거 한 가지 마지막으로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우리가 판단의 기준을 몇 가지 생각해 봐야 되겠죠. 첫째는 뭐 어느 나라가 우리가 추구하는 가치 체계와 보다 더 근접하는가, 또 어느 나라가 보다 더 강한가. 어? 강한 사람하고 같이 가야지.
예.
어, 약한 사람하고 같이 가는 우를 보면 됩니까? 우리가 옛날에 어? 러시아하고 일본하고 있었을 때 결국 러시아가 일본에 졌는데 그 러시아 쪽에 붙었다가 일본한테 꼴 당하지 않았습니까? 자, 역사적으로 우리나라 관계에 있어서 어떤 호불호를 가지고 있는가? 우리나라를 과연 도와준 적이 있는가? 도움, 도움을 준 나라인가? 우리를 침략하고 괴롭힌 나라인가? 그 다음에 우리나라 안보의 근간이 그동안에 여러 가지 우여곡절 겪고 유교를 겪으면서 한미동맹으로 지금 정착되어 있는데, 이 체제를 바꿔도 되는가? 그리고도 한국이 안보를 유지할 방법이 있는가? 뭐 이런 몇 가지를 어, 놓고 생각합니다. 제가 말이죠. <laughs> 무역협회 회장을 그만두면서 기자회견을 하는데 어느 기자가 그걸 물어요. 중국하고 미국하고 붙으면 어느 쪽에 붙어야 됩니까? 그래서 그런 조금 좀 유치한 듯한 질문 같지만 볼 것도 없지 미국이지 뭐. 어? 자, 자유주의, 민주주의, 법치주의, 시장주의 이 이념과 이미 미국 쪽이 가까우냐, 중국이 가깝냐. 그 다음에 미국이 우리나라를 많이 도와줬어, 중국이 우리나라를 더 많이 도와줬어. 미국하고 중국이 어느 나라가 더 강한 나라야? 뭐 우리나라에서 지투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솔직히 해서 중국이 미국하고 비교가 안 되는 나라입니다. 지금 앞으로 나 저는 영원히 미국 못 따라간다고 난 확신을 한 사람이에요. 근거가 있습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군사력만 하더라도 미국의 군사력은 가공할 군사력이에요. 중국 이하 아홉 번까지 다 합해서 미국하고 겨우 갈까 말까 합니다. 그 정도로 미국의 군사력이 강해요. 그걸 말이지 일 등을 더 두고 이 등에 다 붙는 뭐 바보가 어딨냐 이게요. 결론은 자명합니다. 단 기업에 관한 한은 구체적인 비즈니스 세계에서 양자택일을 하기가 어려운 환경에 처할 경우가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업에 대해서 웬만한 건 기업이 알아서 판단해라. 다만 정부는 분명한 스탠스를 가지고 정부의 입장을 정리해주고 그걸 외교적으로 유지시켜주면은 기업들은 그 틀 내에서 다 자기가 살기 위해서 필요한 자기 나름으로의 생존 방법을 찾아갈 것이다. 그거 기업에 대한 신뢰에서 출발하는 겁니다. 기업을 못 믿으면 절대로 그렇게 내버려둘 수 없죠. 난 우리 기업을 신뢰합니다. 우리나라 기업들이 그만한 신뢰가 이미 도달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